그날 화면 속 익숙한 목소리가 사라졌다는 소식이 번개처럼 퍼지는 데에는 채 몇 분도 걸리지 않았다. 무대 위에서 언제나 환한 미소로 무대를 밀어붙이던 청년, 팬들이 사랑해 마지 않던 이름이 예고 없이 프로그램에서 빠졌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공기는 급격히 달아올랐다. 누군가는 단순한 스케줄 조정이라 말했고, 누군가는 개인 사정일 것이라 애써 진정시켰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이 짧은 공지의 빈틈은 더 크게, 더 어둡게 벌어졌다. 방송사의 이해와 자존심이 부딪히는 소리, 한 가수를 둘러싼 권리와 책임의 무게, 팬덤의 눈물과 분노가 한데 뒤엉키며 논란은 단순한 하차를 넘어 시대의 질문으로 팽창했다. 누가 가수를 존중하는가, 누가 무대를 지키는가, 누가 팬의 시간을 가벼이 여기지 않는가. 이 거대한 물음표 앞에서 모두가 잠시 말을 잃었다. 처음 파문이 일렁이던 순간 애써 담담했던 공식 멘트는 오히려 불씨가 되었다. 스케줄 조율이라는 단어가 전해지자마자 커뮤니티의 글들은 눈에 보일 만큼 빠르게 불어났다. 믿기 어렵다. 왜 하필 지금이냐? 왜 하필 그이냐? 왜 하필 이 프로그램이냐? 오랫동안 시청률과 화제성을 함께 끌어올린 간판 코너가 한 명의 중심 출연자를 잃는다는 것은 단순한 라인업 변화가 아니다. 그가 쌓아 올린 에피소드, 그가 열어젖힌 무대의 결, 그가 만들어낸 장면의 기억이 통째로 흔들리는 일이었다. 팬들은 말 대신 행동을 택했다. 항의 메일이 빗발쳤고 응원 배너가 올라갔고 해시태그가 밤새 반짝이며 타임라인을 뒤덮었다. 음악의 힘을 믿는 사람들이 음악의 자리를 지키고자 손을 맞잡는 풍경. 그것은 이 시대 대중음악 팬덤이 가진 가장 아름다운 동시에 가장 단호한 언어였다. 논란의 한복판에서 가장 조용했던 이는 정작 당사자였다. 그가 건넨 짧은 안부는 애써 말을 아끼는 사람의 숨결처럼 담담했다. 걱정하지 말라는 다짐, 사랑을 잊지 않았다는 약속. 그러나 그 짧음이 전하는 무게를 팬들은 알고 있었다. 무대에서 노래로 말하던 사람에게 말이란 얼마나 조심스러운 무기인지, 그 침묵이야말로 사태의 중력을 웅변한다는 것을. 노래만 하고 싶었다는, 무대에 서고 싶었다는 마음속 단 한 문장을 둘러싼 수많은 어른의 계산과 회의와 문서와 관행이 한순간에 그림자를 길게 드리울 때, 한 가수는 어쩌면 자신의 가장 사랑하는 언어로부터 가장 멀리 밀려나는 체험을 한다. 그 거리는 팬들에게 곧장 상실로 번졌다. 시간이 지날수록 전선은 선명해졌다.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지키려는 쪽과 아티스트의 활동 자유를 보장하라는 쪽의 주장은 각자의 논리로 단단했다. 전자는 하나의 브랜드가 오랜 시간 쌓아올린 시청자의 신뢰와 포맷의 일관성을 가볍게 볼 수 없다고 했다.
출연자 개인의 상징성은 프로그램의 공공재적 자산과 결을 이루어야 한다는 것이다. 반면 후자는 시대가 바뀌었다고 응수했다. 플랫폼은 다변화됐고 가수는 더 넓은 무대에서 더 넓은 청중과 만나야 한다. 계약은 울타리여야지 족쇄여서는 안 된다. 공방은 때로는 단호했고 때로는 감정적이었다. 그러나 한 가지 사실만은 일찍 드러났다. 어느 쪽의 원칙에도 음악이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것, 음악이 빠진 원칙은 오래가지 못한다는 것이었다. 팬들의 반응은 단순한 감정의 파도가 아니었다. 그들은 데이터를 들고 나왔다. 출연 회차마다 높아지는 검색량, 라이브 직후 폭발하는 음원 스트리밍, 다시 보기 조회수의 비정상적 급증, 지역 공연의 표 소진 속도, 굿즈 판매 곡선의 가팔라진 기울기. 한 명의 출연자가 프로그램의 외부 생태계에서 만들어낸 실제 경제적, 문화적 파급을 팬들은 수치와 체감으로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들의 분노는 특정 방송사를 향한 비난으로만 흘러가지 않았다. 무엇이 공정한가, 무엇이 지속 가능한가, 음악 산업에서 누구의 권리가 어디까지 보호받아야 하는가라는 질문으로 확장됐다. 그 질문은 결국 모두를 향한다. 방송사는 무대를, 가수는 목소리를, 팬은 시간을 책임지는가? 이 삼각형이 균형을 잃으면 결국 무대 자체가 흔들린다. 그 사이 업계는 또 다른 풍경을 보여주었다. 어느 무대에서 누구와 서느냐는 단순한 출연 여부가 아니다. 한 프로그램의 얼굴이 된다는 것, 한 채널의 상징으로 소비된다는 것, 한 콘셉트의 표정이 된다는 것은 수많은 계약과 합의, 그리고 묵시적 기대치가 켜켜이 얽힌 지형이다. 갈등은 언제나 경계에서 생긴다. 아티스트의 커리어는 경계를 넘나드는 일이고 방송사의 브랜드는 경계를 굳히려는 일이다. 이 상반된 운동이 충돌할 때 가장 먼저 흔들리는 것은 대중의 신뢰다. 그런데 이번에는 대중이 먼저 흔들리지 않았다. 오히려 대중이 중심을 잡았다. 댓글은 희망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는 다시 노래할 것이다. 그는 더 큰 무대를 만날 것이다. 우리는 그 길을 함께 걸을 것이다. 팬덤은 제일 먼저 상처를 받았지만 제일 먼저 길을 만들었다. 사태가 커질수록 언론의 제목은 자극을 향해 달렸다. 그러나 내용의 공백은 여전했다. 확인되지 않은 추측과 과장된 은유가 뛰노는 사이 무대가 사라진 공백만이 더 또렷해졌다. 그 공백 위의 팬들은 다시 숫자를 얹었다. 재방송 시청률 곡선의 미세한 변동, 클립별 체류 시간의 평균치, 공연 직후 지역 상권의 매출 변화 같은 세밀한 현상들이 SNS에서 낱낱이 공유됐다. 한 가수가 만드는 생태는 생각보다 넓고 깊었다.
무대는 카메라 프레임 바깥까지 이어진다는 사실, 한 사람의 노래가 수많은 사람의 하루와 감정과 생업을 잇는 다리가 된다는 사실을 이번 논란은 역설적으로 증명했다. 이쯤에서 분명히 해둘 말이 있다. 본 사안의 구체적 사실관계와 책임 소재는 각 당사자의 공식 입장과 후속 절차로만 확인될 수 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계약의 조항을 함부로 추측해 단정하는 일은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는다. 다만 이 논란이 우리에게 남긴 물음은 분명하다. 한 가수가 더 넓은 무대를 꿈꿀 때, 한 프로그램이 자신만의 결을 지키려 할 때, 우리는 그 사이에서 어떤 길을 찾아야 하는가? 그것은 특정 채널의 이해관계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 산업이 다음 10년을 준비하는 방식에 관한 질문이다. 협업의 설계, 출연의 유연성, 아티스트 권리장전의 구체화, 팬과의 소통 프로토콜 같은 단어들이 더 이상 선언문에만 머물러서는 안 된다. 논란의 중심에 이름이 놓인 그에게도 선택의 시간이 온다. 새로운 프로젝트에 합류한다는 것은 미지의 바다를 향해 노를 젓는 일이다. 반대로 기존의 무대를 지킨다는 것은 익숙한 항로를 더 깊고 더 단단하게 다지는 일이다. 어느 길에도 리스크와 보람은 공존한다. 중요한 것은 그가 자신의 소리로 선택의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느냐다. 음악가의 언어는 언제나 노래였고 노래는 늘 진심을 감춘 적이 없다. 팬들은 그 진심을 듣고 따라갈 준비가 되어 있다. 결국 이 긴 장면의 마지막 대사는 그가 말해야만 한다. 조용하지만 단단한 목소리로, 화려하지 않지만 확실한 청음으로. 방송사에게도 숙제가 남았다. 프로그램의 정체성을 지킨다는 말은 음악의 본질을 지킨다는 말과 같아야 한다. 시청률과 화제성 앞에서 아티스트가 소모품이 되어서는 안 된다. 프로그램은 가수를 통해 빛나고 가수는 프로그램을 통해 자란다. 이 상호성의 약속을 계약서 문장 너머로, 제작 현장의 공기 속으로, 편성의 결정과 보도자료의 문장까지 골고루 스며들게 하는 일이야말로 정체성의 참된 의미다. 자유를 말하는 쪽에게도 요구는 있다. 자유는 책임의 다른 이름이다. 더 많은 무대를 원하는 만큼 더 치열한 준비와 더 명확한 커뮤니케이션, 더 높은 윤리적 기준을 스스로에게 요구해야 한다. 그럴 때 자유는 누군가의 권리를 침식하지 않고 모두의 장을 확장한다. 팬덤은 이미 답을 보여줬다. 그들은 함부로 분노에 휩쓸리지 않고 쌓아온 사랑으로 질서를 만들었다. 스밍을 돌리고 합리적 질문을 공유하고 오프라인에서 질서 있는 연대를 제안했다. 무엇보다 서로를 다독였다. 상처받은 날에 가장 필요한 일은 더 크게 사랑하는 일이라는 것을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그래서 이 논란의 진짜 주인공은 어쩌면 팬일지 모른다.
무대를 기다리는 시간, 방송이 비운 자리를 채우는 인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아티스트의 등을 떠미는 응원. 그 모든 것이 음악을 음악답게 만든다.